예, 안녕하세요. 진짜 리얼 법원 경매차입니다. 오늘은 충주지방법원에 왔습니다. 청주법원 관할이고요. 충주법원은 이렇게 자주 오는 곳이 아닙니다. 그래서 온 김에 한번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왼쪽에는 검찰청이 있고 오른쪽이 법원입니다. 가운데에 이렇게 작은 로터리가 있고요. 충주법원은 규모가 조금 작습니다. 규모도 작고 주차장도 되게 작아요. 주차 면수가 적습니다. 그래서 충주법원에 오려면 미리 여유 있게 1시간 전에 와서 주차 자리를 먼저 섭렵하는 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오른쪽이 법원, 왼쪽이 검찰청입니다. 경매법정, 입찰법정이 어디 있는지는 바로 보여드릴게요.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직진을 합니다. 이렇게 직진을 하고요. 어느 법원이나 마찬가지인데 오전 시간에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는 곳으로 가면 그곳이 거진 경매법정, 입찰법정 있는 곳입니다. 여기 사람들이 많이 있죠. 입찰법정이 이쪽에 있습니다. 예, 여기가 입찰법정 입구입니다. 이쪽은 그냥 뭐 뒤쪽입니다. 뒤쪽 건물 뒤쪽이고요. 이쪽이 저렇게 입찰법정이 있습니다. 만약에 걸어오거나 택시 타고 오면은 입찰법정은 어렵지 않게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주차가 문제죠. 항상 어딜 가나 문제지만.
예, 저는 입찰 서류는 미리 작성한 상태고 접수도 미리 해놓은 상태입니다. 충주지방법원 입찰 마감 시각은 오전 11시 30분입니다. 예, 오전 11시 30분 꼭 알아두시고, 만약에 나중에 충주지방법원 경매에 입찰 참여하실 분들은 11시 반 이전까지 경매 입찰 서류를 접수를 해야 됩니다. 예, 충주지방법원 <clears throat> 간단하게 왔는데 <laughs> 간단한 영상을 이제 마쳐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